저출산 고령화 시대, 나날이 하락하고만 있는 출산율, 우리 모두의 과제죠. 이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? 작년 2019년 한 해 가임 여성 1명당 출산율은 0.918명으로 한 명을 낳을까 말까 한 수치입니다. 근 5년간 크게 하락하는 동향 또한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저출산의 원인은 도대체 무엇일까요? 통계청에서 실시한 저출산의 원인에 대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양육비 부담이 37%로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출산 및 양육에는 경제적 부담이 크게 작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다른 설문조사에서는 양성 모두 90%가 넘는 사람이 출산 및 양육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고 응답하였습니다. 이를 해결하고자 충청남도가 발벗고 나섰습니다. 설문 결과 문제의 1위를 차지하던 경제적 부담, 충청남도가 도와드립니다. 충청남도에서 첫 아이를 출산하면 시, 군별로 최대 500만 원, 계속해서 출산 시 최대 약 3천만 원까지 지원해드립니다. 조건은 간단해요. 부모 중 한 분이 아이의 출산 전 해당 지역에서 일정 기간 거주하셨다면 그걸로 끝. 낳으면 끝인가? 어린이집도 요즘 많이 비싸던데. 물론 이것도 지원해드립니다. 국가에서 기본적으로 지원해주어 만 0세부터 2세의 보육료는 추가 비용이 없지만 만 3세부터 5세의 보육료는 국가 지원 사업만으로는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. 이런. 하지만 우리의 충남이 도와드립니다. 아낌없이 모든 추가 비용을 지원해드립니다. 저출산 시대, 우리 모두 힘을 합쳐 극복해 갑시다. 행복 충만 충청남도.